안녕하세요. Chainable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누구보다 흥미로운 crypto 소식, 오늘도 핵심만 쏙쏙 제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마이너스 이란 충돌은 단 십일 일 만에 종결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삼 차 세계대전이라고 떠들었지만 정말 그럴 가능성은 낮았죠. 이는 정치쇼였습니다. 언론이 과장했을 뿐입니다. 문제는 전 세계가 지금 돈 풀기에 돌입했다는 점입니다. 미국을 제외한 주요국들은 금리 인하와 통화 확대 정책으로 주식, 부동산, 나스닥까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지디피 성장률은 정체된 상태로 거품이 아닌가 하는 우려도 커지고 있죠. 미국은 아직 금리를 유지 중입니다. 물가 걱정 때문인데 이로 인해 재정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천오십 년엔 재정 고갈 경고가 나오고 신용 등급 하락까지 현실화됐죠. 전통적으로 재정 지출은 역내포 예치금에서 충당했지만 이제 그 장부도 바닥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선택한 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최근 지니어스 액트 통과로 미국 기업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기업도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바로 제품 구매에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하면 국채 수요, 달러 수요, 암호화폐 시장 확장으로 이어집니다. 이게 곧 미국의 암호화폐 전략입니다. 글로벌 유동성, 스테이블 코인 성장, 암호화폐 시대로의 연결고리. 여러분에게 필요했던 시야 조금은 넓어졌길 바랍니다.